사각 칼선이 있어요. 자, 때리시면 이렇게 떨어지거든요. 그럼 여기에다가 사용하시는 차량용 클립 이렇게 꽂아 주셔서 딱 물릴 때까지, 딱 맞물릴 때까지 사이즈 맞게 잘라 놓은 거거든요. 저희가 칼선 내서 재단해 놓은 거니까. 자, 딱 이렇게 들어갔죠. 그래서 흔들어도 빠지지 않을 정도까지 물려 놓으신 다음에, 자, 말랑이 실리콘을 부었잖아요. 바로 넣으시지 말고 지금 한 이, 삼 분 정도 지난 거거든요. 이, 삼 분 지난 다음에 쭉 그냥 올리시면 끝. 해서 나중에 향이 발향이 다 끝나면 이 뒤에 종이가 저희가 특수하게 제작, 제작한 거라서 오일향 흡수도 빠르고 한 이 분 정도면 만져지지도 않고, 그리고 발향도 오래 최대한 지속적으로.